Vlad and Niki.
응? 나도 차 갖고 싶다. 어, 바로 이거야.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. 준비됐어? 어, 고마워. 자, 해보자. 와, 정말 멋지다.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? 안전벨트 매. 에이미 와니, 가자. 완전 공주님이네. 너무 맛있어. 나도 아이스크림이랑 가방 갖고 싶다. 봐, 마법이야. 오, 와! 지갑이랑 아이스크림 생겼다. 가자. 안 돼, 내 지갑. 안녕하세요, 피기 아줌마. 차 좀 드시겠어요? 나도 내 집 갖고 싶어. 야호, 가자. 집 마음에 드세요? 비는 오지만 난 젖지 않아. 안 돼, 내 집은! 어? 저거 뭐야? 좋은 생각났어. 안녕. 집을 잃어버렸어요. 걱정 마세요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새 집을 받을 수 있을까요?
집 한 채? 네, 좋아요. 문제 없어요.
고맙습니다.
새 집 주문하셨어요?
네네네.
좋아요. 아하. 좋아요. 천천히, 천천히 멈춰. 잘했어요. 예, 잘했어. 집이 준비됐어요.
고맙습니다.
손님들과 거래하게 되어 기쁩니다.
안녕. 얘들아, 좋은 일 하는 거 잊지 말고 친절하게 행동해.
내 집, 아, 내 거, 내 거야, 내 집. 아, 내 거야, 내 거, 내 거. 우리 집이 망가졌어.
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, 얘들아?
엄마, 우리 새 집이 필요해.
아이디어가 있어. 가자.
야호!
너희를 위한 새 집이 있어. 봐.
하지만 들어가려면 열쇠가 필요해.
열쇠를 얻으려면 돈이 필요해.
지금 나한테는 1달러가 있어. 빨간색을 가졌어. 나는 5달러가 있어. 난 파란색 열쇠를 가지고 있어.
나는 100달러가 있어. 난 녹색 열쇠 가졌어. 자, 얘들아, 찾아보자. 이건 너희 방이야.
어? 우에. 나는 파란색을 가지고 있어.
이게 너의 층이야. 어서.
크리스, 네 가방.
우와, 정말 큰 방이다. 정말 좋은 침대다. 우와, TV도 있고 저기에는 부엌도 있어. 마음에 들어.
나는 세 번째 층이야. 오, 내 방 좋아. 오, 내 새 방 마음에 들어. 핑크색이 마음에 들어. 아, 좋아. 아, 내 고양이. 내 고양이를 위한 소파. 너를 위한 거야.
좋아, 청소하자. 다 됐어. 짐 가방을 열 시간이야. 와우! 오, 정말 커. 다 됐어. 차 좀 마시고 싶어.
오케이.
좋아, 차 있어. 이제 TV 보자. 이게 뭐지? 저건 뭐지? 헤이.
어.
이봐 멈춰! 이봐 멈춰!
헉, 무슨 일이야?
내 상자를 훔쳤어.
안 돼요. 우리가 그를 잡아야 해.
해보자.
그래, 얘들아, 어서.
가자. 그래.
하하하하하. 하하. 아하, 아니, 아니, 아니. 상자를 가져가는 건 안 돼요. 실례합니다. 경찰 아저씨, 우리가 그를 잡았어요. 야!
휴. 불편해. 그러면 놀자. 크리스, 내가 무엇을 찾았는지 봐. 잡아봐. 아, 잡았다. 배고파. 냉장고 좀 봐. 엄마한테 물어보자. 엄마, 나 배고파.
어? 뭐가 필요해?
배고파.
알았어, 걱정 마, 잠깐만. 우유랑 계란. 오케이. 어. 맛있는 팬케이크. 크리스, 크리스, 크리스. 팬케이크 준비됐어. 이건 네 거야.
엄마 고마워. 나도 원해.
걱정 마. 마이클, 달걀 먹을래?
오,
좋아.
와우.
잠깐.
도와줘! 도와줘!
으흠. 도와줘. 집에 불이 났어. 걱정 마세요, 부인. 도와드릴게요. 아, 고마워요. 얘들아, 봐. 얘들아, 우리 새 집이 필요해.
그래.
가자, 얘들아.
응, 가자.